기사 난 거 뭐야?
나 너무 놀랐잖아.
3개월째 연애 중 아, 대박.
너무
하나, 둘, 쭉.
와, 공을 막 거미손처럼 하는데 멋있긴 해.
테니스 선생님? 바로 루머 이렇게. <laughs> 그래, 너 테니스 열심히 가더라. 그래.
멋있어. 멋있어요. 멋있어. 네, 멋있어요. 멋있어요. 아, 몰라. 이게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내가 그래서 일단은 <laughs> 내일 불렀어. 내일 불렀어.
걔 지금 손을 안절부절 하잖아.
어떡해.
얼마나 떨릴까?
왔다, 왔다, 왔다.
왔어요?
미남인데?
심장이 왜 뛰는 거야 이거 지금?
심장 뛰어요?
좋으니까 나왔죠 뭐야.
먹었어요? 솔직하게.
어떻게 알게 됐나?
친한 언니.
You walked in, caught my attention. I've never seen a man with so much dimension. It's the way you walk, the way you talk, the way you make me feel inside. It's in your smile, it's in your eyes. I don't wanna wait for tonight.
Do I do this? Pick you up and put you down, put you through this. Started off as a good thing, sure thing you held back, but I know. The moment our lips touched, the rush sent us straight to the moon. I should've known that we'd be coming down, right to the bottom where we are now.
왜요, 왜?
아니.
왜요, 왜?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오케이. 알아. 이렇게 뚫어지 쳐다보지 마.
왜?
아니.
어머머머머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머, 은아야, 은아야.
오늘 잘생기셨다.
I wanna take the bus today and read a book along the way. And never mind the place I'm going to. That's the thing I wanna do.
아, 저 조금만 안 돼요? 오케이.
Leave my BlackBerry aside. I wanna watch a movie, a picture show.
나도 더워.
That's fine.
더워.
Let's go.
잠을 못 잤어요?
응. 긴장돼서 못 잤죠.
긴장돼서? 응, 눈 빨개요.
눈하고 막 여기 막 검해가지고.
눈 빨개. 네.
오, 갑자기 연락.
그쵸?
심장은 왜 뛰는 거야 이거 지금?
심장 뛰어요?
<laughs>
<laughs> 아니, 지금 약간 어색해서 당황스러우니까.
그니까.
응.
어머, 어떻게 긴장했어.
근데 되게 멋있으시다. 어떡해.
무슨 말 해야 돼?
나 뭐야, 멜로드라마 보는 것 같아.
네, 고맙습니다. 네.
아니 물 따라주는데 자꾸.
그냥 다 설렌다고요.
어떡해. 나도 너무 좋다, 야.
뭐 드실래요, 음료?
커피 안 드시잖아요.
커피를 못 먹어요.
네.
커피를 못 먹어서.
나 목소리가 너무 매력있다.
목소리가 진짜 좋다. 그죠?
멋있어.
시간이 너무 짧아서.
네.
전 레모네이드. 네.
레모네이드 하나랑, 아니, 레모네이드 2개 주세요. <laughs> 저 화장 한 개 예뻐요? 안 한 개 예뻐요?
근데 비슷한데?
어?
오, 비슷하대.
잠깐만. 무번가반이야. 우리가 아닌 거 아는데.
원래 이쁘니까.
마음에 들어. 뭐라고? 잠깐.
근데 비슷한데?
그게 무슨 뜻이에요?
원래 이쁘니까. 원래 이쁜데 더 이뻐진 거죠, 이제.
아.
네.
와, 멘트가 능수능란하신데? 긴장이 약간 둘 다 풀렸어.
저희 그 열애설 났잖아요. <laughs> 솔직히 열애설 났을 때 어땠어요?
아니, 그때는 진짜 뭔가 했던 거지, 이제. 완전 이거
예.
열애설 날게, 뭐, 그러니까 열애설 났다고 하는데
예.
제가 났다고는 생각도 안 했고, 예.
예.
다른 뭐 사람이랑 열애설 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지, 이제 처음에는.
예.
예.
그래서 너무 죄송한 거예요, 갑자기.
아니 뭐
왜냐면은 가만히 계시다가 갑자기 열애설이 빵빵빵빵 이렇게 나오니까 괜히 제가 테니스 배운다고 하고 있어가지고 피해를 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아니.
괜찮아요, 근데 뭐.
어쩌면 너도 나와 같은 꿈.
좀 잠잠해졌잖아요, 그래도.
그쵸, 그쵸, 조용해졌죠.
조용해졌잖아요, 그죠? 어.
예.
오, 헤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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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댄다. 통과.
그거
뭘 괜찮아.
센스 있다.
센스 있어.
뭘 귀찮게, 뭐 이렇게 거창하게 나와?
실험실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와, 쭉 빼면 되는 거야?
네.
오, 되게 예쁘다.
소개팅 레모네이드는 저런 건가 봐요.
그니까.
반?
다 넣었어.
반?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요. 쉬면 어떡해? 쉬면 어떡해?
아까. 여기 다 넣으면 돼요, 그냥.
그거, 센 거 다, 그 뭐야.
네.
쉬면 어떡해요?
아, 괜찮아요. 신 거 좋아해가지고.
잠깐만요. 엄청 쉬겠네. 쉬죠?
아니, 괜찮아, 괜찮아.
<laughs> 쉬죠, 쉬죠?
괜찮아.
<laughs> 너무 신데? 나 이만큼만 넣었는데 신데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죠.
괜찮아요?
응.
진짜로? 괜찮아요?
네, 딱 좋아요.
괜찮아요?
응.
언니랑 같이 있으면 다 괜찮아.
야, 니네 나가.
아니, 왜 이래?
왜 그러는 거야?
야, 좀 너무, 너무, 너무 주접 떨지 마.
저도 소개팅 할래요.
저도 할래요. 시켜주세요.
손 떨려. 어우.
식사 안 하셔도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저는 그래요?
응.
저도 괜찮아서.
같이 다이어트 하니까. 응.
아, 그쵸. 같이 다이어트 하고 하는 거죠, 뭐.
네.
테니스 치면서.
아, 같이.
아, 그쵸. 같이 다이어트 하고
우리 같이.
소개팅 해봤어요?
에?
소개팅 해봤어요? 소개팅 해봤어요?
에?
소개팅 해봤어요?
저 소개팅 방송에서 예전에 했었고,
그냥 사적으로. 개인적인 뭐 사적으로.
개인 사적으로 했었죠.
예. 개인적으로.
저 그 너튜브 채널에서도 했었고.
아, 그거 봤어요.
봤어요?
네.
방가네 보지 마. <laughs>
구독하고 보고 있는데?
부끄럽지 않은 나의 모습인데, 아, 좀.
아니, 왜 똑같은데 왜? 그 모습 그대로인데.
어떡해?
나 미치겠다. 나 간지러워.
나도 간지러워.
나 간지러워 죽겠어.
진짜 매력 있다.
아니 근데 이게 소개팅 하는 게 원래 있었어요, 원래? 그 내용이?
에?
그 내용이?
에?
소개팅 한다.
없었죠. 왜?
만들어진 거야, 이게?
그럼요. 아, 왜 갑자기 소개팅을 하냐고요? 아, 제가 언니들하고 있을 때 얘기 많이 하니까.
무슨 얘기를 했길래 근데 소개팅이 잡혀 근데?
에?
무슨 좋은 얘기 했길래?
무슨 얘기야? 테니스 요즘 열심히 하고 있다. 재밌다. 그리고 잘 가르치신다. 오, 멋있다. 멋있다.
뭐?
나이스. 아주 잘했어.
치다 보니 더 멋있다. 호감이 간다. 이거 이렇게 말을 했죠.
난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거라.
알고 있었죠, 솔직히.
뭘 알고 있었어요?
몰라요.
전혀 몰랐는데 전혀? 그런 게 전혀 없었으니까?
아니, 거짓말.
진짜로.
진짜로?
응.
아, 그러면 나한테 왜 저 맞아 사탕 왜 줬어? 사탕? 왜 줬어요?
세 개 줬잖아. 세 개 줬잖아.
건강한 날인데.
꽃다발처럼.
와. 이건 선물 받은 거야. 나 안 먹어. 안 먹은 거야. 열심히 하라고 선물해 준 거지.
왜 이렇게 열심히 하시나?
아, 진짜? 아, 그러면 나한테 왜 저 맞아 사탕 왜 줬어? 사탕? 왜 줬어요? 저 맞아 사탕 왜 줬어? 사탕? 왜 줬어요? 사탕? 왜 줬어요?
아니 예상하는데 그날.
사탕? 왜 줬어요?
아니 예상하는데 그날.
왜? 아, 그러면 나한테 왜 저 맞아 사탕 왜 줬어? 사탕? 왜 줬어요? 저 맞아 사탕 왜 줬어? 사탕? 왜 줬어요? 사탕? 왜 줬어요?
아니 예상하는데 그날.
사탕? 왜 줬어요?
아니 예상하는데 그날.
왜?
좋으니까 줬어요. 좋으니까 줬어요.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
어? 뭐라고?
어? 좋으니까 좋으니까 좋으니까.
뭐라고요? 대박. 끝났다.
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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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났다. 자, 카메라 치워.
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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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자, 카메라 치워.
하나, 둘, 셋.
왜 그렇게 쳐다보냐고, 왜 그렇게 쳐다보냐고, 왜요?
그냥 보고 싶어서 보는 거야 그냥. 그냥 보고 싶어서 보는 거야 그냥.
보고 싶어서 보는 거래. 보고 싶어서 보는 거래.
괜찮아?
말 되게 이쁘게 하는 거야.
완전 완전.
언니가 소리를 질러도 막 이런 게 아니라
미동 없이 그냥 다 차분하게 다 받아준다.
어,
봐주는 기다려주는 거야.
언니의 감정을.
아휴, 저한테 궁금한 거 없어요? 저한테 궁금한 거 없어요? 궁금한 거. 짜르륵 말해봐요. 궁금한 거.
생각나면 얘기할게요.
아, 뭐야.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아, 너무 많아서. 많죠. 좀 잘 모르는데 궁금한 거 많지.
너의 생각으로 시작하는 my everyday.
아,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럼.
그치, 너무 떨리지 사실은.
아우, 난 못해.
곧 노래가 흘러나오는 그런 상상을 하게 단둘이서.
저 잠깐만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저 잠깐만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다녀오세요.
잠깐, 진짜.
갔다 와도 돼요.
아니, 잠깐만 화장실 갔다 올게요.
네, 갔다 와도 돼요. 괜찮아요.
아니, 진짜 잠시만.
너무 단도직입적으로 가고 있으니까. 너무 막 물어보지 마. 너무 너무 호감 있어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야. 너무 들이대지 말고. 그리고
테이블 닦지 마요.
야, 이거 하지 마. 벼로. 먹 깔지 마. 이거 먹 깔지 말라고. 먹 깔지 마. 먹 깔지 마. 이거 먹 깔지 말라고. 먹 깔지 마.
이상형 이런 거 물어보면 너무 이상해.
안 돼. 이상형 물어보지 마.
물어보지 마. 진짜로?
하지도 마. 못 물어봐야 돼.
선생님 무슨 음식 좋아하세요?
이상형 이런 거
우리 다음에 그거 먹으러 가요.
이렇게 소프트하게, 소프트하게.
선생님 뭐 좋아하시는지 물어봐.
아, 야.
야, 은아, 은아, 은아. 혼자 냅둬서 미안해요 하고 괜찮았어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슬쩍 한번 물어보고 그다음에 이제 슬슬 봐. 알았지? 그렇게 해라니까. 저 자빠져 뛰지 마. 알았어. 조심.
<laughs> 엄마야. 혼자 두고 가서 미안해요. <laughs> 혼자 두고 가서 미안해요.
아, 언니 왜 저래? 아, 저 언니 왜 저래?
아, 맙소사.
아, 언니 나도 그렇게 안 하겠다.
아휴.
어디로 가고 있나요? 어디쯤 그대 있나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음식은 뭐 좋아하세요?
거의 한식.
한식? 아, 한식이요?
고기나 밥이나 계속 움직이니까.
네. 아, 그렇구나. 네.
어디 있나요?
그 이태원에 되게 맛있는 고깃집 있거든요.
이태원에요?
네.
고깃집.
다음에 가서 이렇게 고기 먹고 한잔하고.
좋죠.
네.
좋죠.
네.
기다릴게요.
네.
네. 기다릴게요.
네.
네.
기다릴게요. 뭐야? 기다린대. 어머, 기다릴게요.
언제든 좋죠. 시간만 되면.
네.
저는 고정으로 쉬니까 편하실 때
네네.
연락 주시면. 대기해요? 대기해요?
대기할 거예요?
대기할까요?
대기해요.
알겠어요.
네.
<laughs>
편히 같은 것도 잘못인가요? 차가운 도시에 따뜻한
땀 좀 닦고.
그냥 좋아한단 말도 안 되는가요?
솔직하게 난
언니가 술을 한 잔 먹재. 근데 아는 동생이 있다. 그래서 데리고 와 되냐? 데리고 와 된다. 근데 내가 그날은 그 사람을 아예 못 보고 내가 먼저 집에를 갔어. 그러고 있다가 그래서 또 무산됐는데 이거 빼고파 하면서 뭐 할래 운동. 내가 테니스 하고 싶다고 했잖아.
테니스 하고 싶다고 그랬잖아.
그랬더니 그 언니가 테니스를 배우고 있었거든. 그래서 그 언니 생각이 난 거야.
그 쌤한테.
그래서 언니 나 테니스 언니 선생님 소개시켜줘 했더니 야, 너 그때 봤던 사람 그 사람이 테니스 선수야 이러는 거야.
몰랐던 거야?
몰랐어. 관심이 없었다니까.
와, 대박.
맞아. 이 빼고파 때문에 테니스 배우면서 그 사람하고 된 거야.
인연이었네.
인연이야.
3 in the morning, nor 6 in the evening. I know, you know, we have the day of tomorrow. It's not too early for falling.
여자친구 없어?
Never too late for
내가 그때 물어봤었잖아, 언니. 여자친구 있냐고.
그래, 내가 그래 물어보라 그랬잖아. 대놓고 묻지 말고.
그래서 언니가 물어보라는 방식으로 물어봤어.
그래.
선생님, 혹시 저희가 방송에서 하도 테니스 선생님 결혼을 많이 한다.
얘기를 많이 했다.
그래서 어떡해요? 죄송해요. 근데 여자친구분이 기분 나빠하시면 어떡해요? 했더니
이야, 나이스다.
최고라니까 그렇게 물어보면.
언니가 알려줬어. 언니가 이렇게 알려줬어. 처음에 아, 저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그러더니 그리고 저 여자친구 없어요.
어머.
그런 대답 났어. 끝난 거야.
와, 진짜 재소련이 진짜
된 거야.
아, 언니.
와.
언니 여러 시집 보냈다.
근데 나는 이거 있어. 그 선생님은 약간 은하한테 역시 호감 있다. 왜냐? 내가 은하네 집에 갔잖아, 우리. 버뮤다.
아!
버뮤다 팀 갔잖아.
맞아.
갔는데 화이트데이 때 사탕 보통 요만한 걸 주는데 언니 잘 들어봐.
아, 맞. 나 있는
화이트데이는 사탕 받았어?
추파룹스. 추파룹스 여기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 세 개를 줬어.
꽃다발처럼.
큰 거 세 개를?
꽃다발 같은 거.
큰 거, 큰 거.
초반하고 많이 달라졌어. 부엌 상태 자체가. 진짜로.
한번 볼게, 그러면.
아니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아니 진짜로 많이 달라졌어.
Let's go.
뭐야?
야, 이것만 봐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야.
신영아, 심각하다. 여기는 없고 저 술만 이렇게 꽉 차 있는 거야?
근데 술이 좀 줄긴 줄었어.
야! 아니, 그게 아니야.
이 새끼. 와.
이건 선물 받은 거야. 나 안 먹어. 안 먹은 거야. 억울하도다. 진짜로. 나 군것질을 안 하잖아. 저거 다 미르가 먹는 거요. 저건 남자한테 선물 받은 거야.
남자?
<laughs> 저거는 내가 하이대 날 선물 받은 거.
누구한테?
누구한테? 어?
누구한테?
아는 사람한테. 그러니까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아는 사람이 저걸 왜 줘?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군데? 자, 나 빨리 적어.
써, 빨리 써.
적어, 새끼. 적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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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재밌는 얘기예요? 오늘 밤이 길어질 거야.
Good night.
<laughs> 아니야 언니, 근데 열심히 하라고 선물해 준 거지.
왜 이렇게 열심히 하시나 그랬어.
아, 진짜? 열심히 하라고.